잘 썩는 애들의 특징이 있어요?
사실 저는 양육자의 관심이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해요.
음.
아기가 많이 썩어서 왔는데 아, 어떻게 이거 관리해줘야 돼요? 어떻게 제가 더 하면 될까요? 이렇게 하시는 부모님이랑 너가 더 양치 열심히 했어야지. 너 다 들었지? 이제 양치 열심히 해. 어, 이렇게 한 아이와 차이가 좀 있다.
보통 애기들이 충치가 생기는 이유가 뭐 볼뽀뽀를 해서 그런다 막 이런 것도 있던데,
입에는 사실 뽀뽀는 저도 안 하거든요. 근데 볼에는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현실적인 방법은, 네, 안녕하세요. 대한구강보건협회 홍보이사로 있는 종합치과 전문의 김보미라고 합니다.
애들도 혹시 뭐 치실 이런 거 쓰나요?
꼭 써야 돼요. 아이들은 더 쓰, 써주셔야 되는 게, 영구치는 이제 치아 어금니가 이렇게 점대점으로 붙어 있어요. 근데 여, 유치는 이렇게 면대면으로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음식이 꼈을 때도 더 잘 안 빠지고 음식이 끼면 충치가 더 빨리 생겨요. 그래서 칫솔로는 치아 면에 낀 뭐 음식물이나 찌꺼기를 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치실은 무조건 사용해 주셔야 돼요. 치실이 이제 줄로 된 치실이 있고 이렇게 갈고리형으로 된 치실이 있거든요. 근데 줄로 된 치실은 아무래도 애기 입에 다 넣기가 힘들어요. 그거 손가락에 감아가지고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갈고리형 치실을 치아 사이에 넣어서 슥싹슥싹 옆에 면을 닦는다는 생각으로 해서 이제 빼주시면 돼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해주시면 돼요. 그걸로 톡톡톡톡 어금니는 잘 해주시고, 유치는 보통은 앞니는 좀 벌어져 있어요. 벌어져 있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 공간을 영구치가 나오면서 메우기 때문에 벌어져 있는데, 벌어진 부분은 뭐 치실을 굳이 안 하셔도 되시고, 유치 나왔는데 앞니가 붙어 있다 그러면 그때부터 해주시고, 유치 나왔는데 앞니는 좀 벌어져 있다 근데 이제 어금니는 대부분 붙어 있거든요. 그럼 거기는 꼭 해주셔야 돼요.
아까 혀 클리너도 얘기해 주셨는데 뭐 혀 클리너 쓰는 방법이나 이런 게 따로 있나요?
보통은 혀를 칫솔로 많이 닦으시거든요. 근데 칫솔은 치아를 닦기 위해서 만들어진 용도라서 이렇게 칫솔 모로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런 백태가 잘 제거가 되지는 않아요. 그리고 그 칫솔을 넣었을 때 이제 구역감이 생긴다거나 그렇게 생길 수 있어서 혀 전용으로 나온 클리너로 닦으면 훨씬 편하게 백태를 잘 제거할 수 있어요. 다섯 살 애기한테는 한 세 살 때부터는 쥐어주고 혼자서 스스로 해보라고 해서 해서 보면 이제 보이거든요. 자기의 혀에서 나온 이제 세균들이. 그럼 재밌어가지고 계속 긁고 보고 뱉고 이렇게 스스로도 하, 하더라고요.
십팔 개월 애기 키운다고 하셨는데 내가 할래 시즌이잖아요.
네. 어,
<laughs> 그래서 양치질도 애들이 자기가 다 한다고 그러는데 냅둬도 되나요?
네. 자기가 하게 충분히 시간을 주세요. 그래서 칫솔이랑 치약 주면서 충분히 탐색하고 자기가 놀 수 있게 충분히 다 놀고 난 뒤에 마무리는 꼭 양육자가 해주셔야 돼요. 아무리 아이가 해도 제대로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이제 치과 오시는 보호자분들한테 고등학생 때까지 부모님이 마지막에 봐주셔야 된다.
왜냐하면 성인들도 사실 양치 잘 못하잖아요. 양치 제대로 하는 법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 꽤 많거든요. 그러니까 충치도 잘 생겨서 오시는데 중고등학생이라고 해도 사실 양치하는 부위만 하고 자기가 안 하는 부위는 잘 안 해요. 보통 씹는 부위는 잘 하는데 입 안쪽이나 치아 완전 뒷면이나 이런 데는 잘 못하거든요. 그리고 치실은 거의 안 하고. 그래서 집을 나가기 전까지 <laughs> 아이 양치 마지막에는 부모님이 꼭 봐주셔라, 이렇게 말씀드려요.
하기 싫어하는 애 버전 중에 입을 아예 안 여는 애들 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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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는 양치할 때 한 네 개 정도 갖다 놔요. 제가 하나를 들고 아기 손에 두 개를 쥐어주고, 그리고 하나는 칫솔을 물려요. 아 했을 때 물려서 그럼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
네.
그럼 이 상태에서 칫솔을 넣어서 닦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물 수 있는 안전한 것들, 뭐 치발기나 그런 거를 물려놓고, 그럼 거기를 문 상태에서 이제 칫솔 들어가서 양치를 시키는 거예요.
어, 어떤 엄마는 이 습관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즐겁게 만들어 주려고 억지로 양치질을 안 시키는 엄마가 있고, 아니야, 나중에 치과 가서 다 썩으면 안 되니까 억지로라도 해야 돼 라고 해서 시키는 엄마가 있는데 뭐가 더 맞는 걸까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 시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습관을 만들어주는 시기가 어, 두 돌 전이라고 생각해요. 두 돌이 지났는데 자율성이나 너가 좋아하는 거를 해야 돼 하면서 방치를 하면 충치가 생기기 때문에, 아까 그 유치 어금니 이십사 개월에서 뭐 삼십일 개월 사이에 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후로는 잘 닦아줘야 되는 시기고, 그래서 그 습관을 만들려면 두 돌 전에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해요.
지금 그 가지고 오신 거를 직접 만드신 거예요, 선생님께서?
네. 이거는 이제 무불소 치약인데, 저희 첫째 임신했을 때 이제 아, 애 태어나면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치약을 좀 만들어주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만들게 됐고, 얘는 어, 불소가 안 들어간 대신 코코넛 오일이 또 충치 예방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천연 성분 넣어서 아이들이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유기농 성분 넣고 해가지고 만든 치약이고요.
뭔가 이 맛을 정할 때도 애들이 테스트하고 이랬나요?
네, 그냥 애기가 좋아하는 맛으로. 그리고 너무 강하지 않고 천연향 넣어서 거부감이 없는 맛으로. 첫째가 이거 먹으면서 양치 습관 잘 잡혀서 이제 아 이제 불소 치약 써도 되겠다 싶을 때 이제 <laughs> 불소 천 피피엠 넣어서 만든 게 이제 불소 치약이에요. 저는 치과 의사니까 여러 가지 성분을 이제 비교해 봤을 때 뭐 치약에는 계면활성제가 들어있는데 뭐 화학 계면활성제가 들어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향 같은 것도 천연이 아니라 뭐 인공향이 들어있다거나 그런 인공적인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런 성분을 빼고 싶었어요. 엄마의 <laughs> 마음으로 그런 거는 안 먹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불소 치약은 애기들만 느낄 수 있는 불소 치약의 매운맛이 있거든요. 근데 어른들은 몰라요. 불소가 이제 텁텁한 맛이 있어서 그 맛을 줄이려고 이렇게 약간의 민트 같은, 멘토 같은 그런 향과 아니면 신맛을 많이 넣거든요. 그래서 그 약간의 매운맛을 어른들은 못 느껴요. 그리고 이게 많이 익숙해지면 못 느끼는데 이제 처음 이제 향을 접하는 아이들은 맵다고 느끼거든요. 이제 불소치약을 처음 접하는 애들이 아, 나 불소치약 매워서 못 써, 이렇게 거부감이 있고, 저희 아이도 이제 매워해서 그런 거를 없애려고 이제 또 만들게 됐어요, 불소치약을. 저희 치과 다니는 애기 어머님이 어, 저희 애기 불소치약 매워서 못 쓴다고 제가 안 맵게 만든 거라고 해서 드렸는데 이거 쓰고 한 번에 뭐 하나도 안 맵다고 너무 잘 써가지고 너무 좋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그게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
칫솔도 같이 만드신 거잖아요.
네.
어린 애기들도 이렇게 긴 칫솔을 써요?
이거는 어린 애기들이 잡고 쓰는 용도보다는 엄마가 닦아줄 때 이제 칫솔 모가 되게 잘 닦이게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닦아줄 때 이제 용도고, 한 삼, 사 세쯤 되면은 본인이 잡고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애기도 그런데 삼, 사 세 돼도 엄청 씹거든요. 질겅질겅. 플라스틱을 너무 먹으니까 그게 사실 걱정돼서 이건 사탕수수로 만든 치약을 좀 만들게 됐어요. 그래도 좀 미세 플라스틱 섭취를 좀 덜 할 수 있게. 저는 혀 클리너 뭐 이거도 사탕수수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애기들이 있다 보니까 애들이 살아갈 지구에 너무 플라스틱을 많이 남겨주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이제 친환경으로 좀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뭔가 제품을 만드신 건 처음 아니세요?
음.
어렵진 않으셨어요, 그거?
근데 이게 막 제가 팔려고 사실 만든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쓰려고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것대로 그냥 만들다 보니까 어렵진 않고 재밌었어요.
치과에 오는 애기들 중에 되게 많이 썩거나 잘 썩는 애들의 특징이 있어요?
일단 단 거를 많이 먹고요. 사탕, 젤리, 카라멜류, 카라멜 끈적끈적한 거 이제 많이 먹고, 사실 저는 양육자의 관심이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해요.
음.
아기가 많이 썩어서 왔는데 양육자가 봐봐, 너가 양치 안 했잖아. 너가 양치 안 해서 이렇게 많이 썩은 거야. 근데 사실은 부모님이 봐주셔야 되시거든요. 아기는 아무리 한다고 해서 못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썩어 있을 때 아, 어떻게 이거 관리해줘야 돼요? 어떻게 제가 더 하면 될까요? 이렇게 하시는 부모님이랑 너가 더 양치 열심히 했어야지. 너 봐 들었지? 이제 양치 열심히 해. 어, 이렇게 한 아이와 차이가 좀 있다. 그렇게 관심을 많이 안 쏟았을 때 아이들의 치아가 더 많이 썩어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애기들이 충치가 생기는 이유가 막 뭐 볼뽀뽀를 해서 그런다 막 이런 것도 있던데.
네. 충치가 생기려면 이제 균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입안이 무, 무균 상태예요. 무균 상태고 보통 이제 양육자로부터 입안에 있는 세균을 물려받는 거예요. 그래서 양육자 입에 충치균이 많으면 아이도 충치균을 많이 이제 받을, 받게 되는 거고, 양육자가 뭐 잇몸에 피가 잘 나는 뭐 잇몸병 세균이 많다? 그러면 아기도 이제 잇몸병 세균을 많이 받게 되는 거고, 전염이 되는 거죠.
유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뽀뽀를, 입에 뽀뽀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입으로 해서 우리 균이 아기한테 전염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균, 뽀뽀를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젓가락 같은 것도 같이 쓰지 말아라.
그쵸, 그쵸. 음.
아, 볼뽀뽀는요?
볼뽀뽀. <laughs> 입에는 사실 뽀뽀는 저도 안 하거든요. 근데 볼에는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현실적인 방법은 무조건 애기한테 세균이 전염되니까 볼 뽀뽀하지 마세요, 이것보다는 엄마 아빠 입안에 세균 조절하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laughs> 생각해요. 양치질 열심히 하고 이제 충치 있으면 빨리 치료하시고, 왜냐면 충치가 있다는 건 충치균이 있는 거니까 양치할 때 잇몸 피나거나 그러시면 빨리 스케일링하고 잇몸 치료하셔서 그거를 치료하는 게 아이한테도 도움이 되는 길이에요. 네.
오. 애기 치아 나기 전에는 아예 관리 안 해줘도 돼요.
저는 사실 그렇게 크게 많이 관리는 안 해줬어요. 제가 하나 신경 썼던 거는 애기한테 좋은 균을 주고 싶어서 구강유산균을 드롭형으로 어, 애기한테 항상 줬었거든요. 이제 입속에 좋은 균이 많이 생길 수 있게 해주는 유산균이거든요. 우리 장내 세균을 좋게 하려고 장유산균 먹는 것처럼 구강유산균은 입속에 이제 녹이는 거예요. 그래서 입속에 뭐 충치균이나 잇몸병균이나 나쁜 세균 줄이고 좋은 세균의 수를 좀 입안에 장착될 수 있게 도와주는 유산균이에요. 어, 저는 자기 전에는 부모님들이 꼭 마무리는 해주셨으면 좋겠고, 양치하고 치실 꼭 해주시고, 그리고 혀 클리너도 꼭 사용해주시면 좋고, 그렇게 관리를 부모님이 마지막에는 아이가 뭐 오 세든 육 세든 혼자서 할 수 있는 나이에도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음.